사단마귀 이만희 그리고 독사 이 새끼 고동환 똑똑히 들으라. 너희들이 어저께 3월 1일 날 양심선언한 전국 청년회장 윤씨를 어제 예배 때 제명 처리했지. 웃기고도 너무 우스운 소리다. 너네는 왜 제명 처리를 안 해? 이만희하고 고동환 너는 왜 제명 처리 안 해? 하긴 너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서 제명 처리 당했어. 지독한 이 독사 이 새끼들아. 거짓말쟁이 같은 새끼들이. 여기에 무슨 이 진리가 있고 공의공도라고 무슨 진리성업이야. 뭐 투명해. 거짓말만 잔뜩 오만상 꼴뚜 차고 거짓말을 시작한 역사가 무슨 진리성업이고 투명하다고 해. 지금 구역당 10명이 전화 소통이 되는 사람이 도대체 4명, 3명밖에 안 되고 11조도 10%밖에 안 되니까 돈이 없으니까 어째 법무비, 병비, 변호사비, 경찰비, 그 다음에 당 회원 국회 돈을 줘야 되는 그 돈비도 그게 모자라가 평화공전인지 뭐 그거 내시아가 49만 원씩 걷어. 살인자 새끼 사람 죽이는 거하고 사기치는 거는 얼마나 머리 좋은지. 왜 50만 원이라 하면은 법이 걸릴까봐 49만 원이라 하나. 그 평화공전이 무슨 게 나무 세워놓고 돌 세워놓고 뭐 볼 게 있다고 그래. 왜 이렇게 못 나와? 이 미친 싸가지 없는 이 영감쟁이. 야, 이 바람뒤 고동아, 야, 이 새끼야. 네가 무슨 권한으로 제명 처리하고 군신에서 니는 그보다 더 죄를 졌어. 바깥교회 목사들 바빌론 목사라고 그렇게 욕질하면서 왜 그들하고 그 목사들하고 손잡고 최동일이 제명 처리했어? 이만희 똑똑이들아, 단상에 서서 바깥교회 목사들 보고 말한 적 있지. 돼지는 죽어도 고기는 술안주를 할 수 있어도 바깥교회 목사들은 죽어서 술안주도 못하다고. 어이구, 이것들 어디다 써먹겠어 하고. 그게 바로 네 실상이야, 네 실체야. 네가 뒤지면 어디다 쓸 데가 있어. 네가 죽는다고 어? 유리관이 나를 안치해달라고 했지. 니 네가 무슨 유리관에 안치할 자격이 있고 능력이 있어? 뭐 한 게 있다고 유리관이야.
통일교처럼 재단 차려가 돈을 번다고? 영생은 말은 하지 마끼지. 사기꾼 같은 새끼가 세상을 이겼다며. 뭘 이겼어? 인친시험 쳤다며. 뭘 인친시험 쳤어? 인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놈 새끼가 무슨 걸 인쳐? 지부터 인 맞지 못해가지고 무슨 인친시험이야? 왜 인친시험은 왜 중진들하고 강사 전도사들 다 빼고 일반 성도들만 시험 쳐? 너들은 인 맞았냐? 이겼다면서 세상 앞에다 무릎 두 번씩이나 무릎 꿇고 절하고 무슨 꼴이야? 너는 제명 처리하고 사람 죽이기만 하는 거 보니까 에스겔서 34장 말씀이 딱 맞네. 이마와 옆구리를 받아가 무리에서 떠나게 하고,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고 살리는 하나님이야. 너들이 죽이는 거 보고 죽이는 역사지. 마귀가 하는 역사가 막 딱 맞다는 걸 증거하는 게 아니냐? 마귀 새끼처럼 온갖 마귀 하는 행위를 다 하고, 네가 무슨 마태복음 25장 이른다고 구치소 갔다고 해서 네가 언제 벌거벗은 자를 옷 입혀주고 오리를 가게 자던 사람 심리를 동양한 적이 있고, 목마른 자에게 언제 물 먹여준 적이 있고, 언제 가난한 자와 동고동락하고, 언제 옥에 갇힌 자를 돌아봤고, 언제 배고픈 자에게 배불리 먹여준 적이 있어? 전철이 염소 행위를 해놓고는 양이 탈 쓰고 늑대 행위를 하고, 이제는 성도들이 등을 갉아먹고 내 포도원의 포도나무의 나무 가지를 완전 말갛게 벗겠다는 선고와 똑같이 너들이 일어났잖아. 가라앉는 배에 앉아서 아직도 희용락하고 그것이 사실인가 진실인가 분별도 못하고 앉아있는 너희들은 맹도 중에 맹도야. 이건 신앙이 하나님의 신앙이 아니고 마귀 신앙이야. 마귀 신앙. 마귀도 이제는 이만이 늙어서 쓸 때가 끝났어. 그러다가 고동아 이 신천지 총회장으로 물려받을 것 같아. 택도 없는 소리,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 제사장 모자라서 인친시험 쳤다며. 왜 탈락되고 제명 처리된 사람들한테, 사고 처리한 사람들한테 전화 연락해가 다시 들어온나 다시 들어온나 하면서 빌붙어. 너들 나는 꼴을 보고 싫어서 다 나갔는데 십일조 내역을 물어보니까 그것도 제명 처리했지. 여기 살리는 역사인 것 같아. 죽이는 역사지. 하나님은 반드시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성경에 없는 행동을 오톨라고 예수님과의 정반대로 행위를 하고 철판대기 낚아주고 씌워놓고 집안 싸움이나 붙여놓고 가정 파괴나 시키고 청년들이 인생 반인생 다 망쳐놓고 하나님이 준엄한 심판 앞에서 무엇이라고 헷가닥 놀리겠어. 그만큼 민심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성도들이 피와 같은 돈을 써가 네 재산은 불리지 마. 빨리 성경책 끌어안고 우리 앞에 나와가 자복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 네 죄를 자복하고 이 사층부터 네가 가진 재산 모두 다 내놔. 하나님의 재산을 성도들부터 고스란히 다 내놓고 성도들이 이제 너 지옥에 끌고 가지 마. 지옥 가려면 네 혼자가. 왜 니들 못 가면서 성도들도 천국 못 가게 문 닫아놓고 단으로 묶고 있는데 도적놈도 이런 날 도적놈이 없어. 네가 무슨 며느리야? 네 무슨 관계가 있어? 며느리 건물 하나 사주고 네 무슨 돈이 있어서. 하나님이 사람이라면 왜 양아들이 필요 있어? 이 문디뺑 같은 영감자, 네 한샘뺑으로 네 이빨 다 빠졌지. 무슨 첫장막에 들어간 적도 없으면서 첫장막에 싸우면서 이빨 다 빠졌다 해. 네 백만 봉이 앞에서 네 무릎 꿇고 절하고 안수 받았지. 예수님이 안 돼서 안수 받은 게 아니고. 그래가 왜 안수 받은 날짜 오고 계시록 책 받아본 날짜가 왜 자꾸만 변해? 왜 변개돼? 배를 봤나? 네가 배를 본 건 이거 계명성을 봤지. 언제는 별만 봤다고 계속 지집을 거리더만이 심한소리식 대구 심한소리식에 와서는 별 같은 아주 큰 빛을 봤어요. 아주 큰 빛을 봤어요. 난생 안 하던 말을 왜 해? 계명성을 봤다고 그거 들켰고 제가 드러날까봐 그런 말을 또 없는 말을 보태서 했어. 하나님이 순서도 없이 아들을 보내 너를 만나게 할 것 같아. 도둑놈 새끼를 만나게 했어.
빨리 성경책 가지고 나와. 성경 두고 고동환하고 이만희 똑똑히 나와서 네 잘못을 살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 하나님의 재산을 몽땅 내놔라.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게. 가라앉는 배에 성도들을 다 밀어서 무트로 내보내고 네 혼자 가라앉아 죽어. 왜 성도들까지 배에 앉혀놓고 단어를 묶고 가라앉히고 몰살시키려고 해? 눈깔 뜨면은 돈, 돈. 다 자기 죄를 덮기 위해서 변호사 수십 명이나 세우고 100억이씩이나 스스로 써들어가면 무슨 짓거리냐? 왜 성이 부족해서 줄기세포 주사를 맞아? 여자 두 다리 사이 그 깊숙한 숲이 그렇게 좋아? 거기다 돈 쓰려고 돈을 못 올라고 그 줄기세포 주사를 맞아? 더러운 영감쟁이 말이야. 버뜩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성경 갖고 나와. 하나님의 심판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심판은 숨지도 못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고 네 골수까지 찔러. 됐어.
내가
목이 아프네. 목이 아프네.
독사 대가리 같은 이만희는 들어라. 네 손자 손녀뻘 되는 청년들을 바른말 한다고 제명시키고 네가 나이 처먹고 그것이 할 짓이냐? 청년들에게 모범이 보여도 시원찮을 판에 너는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었느냐? 그래놓고 여기가 진리의 성전이니 별의별 소리를 하느냐? 이곳은 반사회적 반인륜적인 집단이 맞다는 것을 네 스스로 자인한 것이다.
깡패 집단, 도둑놈 집단.
이제 새학기가 되니까 각 대학마다 장판을 깔고 뭐 심리 상담이니 개지랄 떨지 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는다. 이들로도 부족해서 온 바다와 땅을 헤매다가 한 사람을 찾으면은 배나 지옥 자식을 만들려 하느냐. 이 말이 정신 차려라 이 새끼야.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되돌려놔. 그리고 너 이만희와 고동하는 너그 갈 길을 가라. 성경에 약속한 대로.